간다, 저는 저고요.
저는 촬영 친구예요. 은호야, 오늘은 어디로 올 거야?
여기 송파입니다.
송파, 송파. 짜잔. 오, 여기 되게 멋있는 자동차 매장인데?
우리는 싼타페를 타러 왔습니다. 시승.
시승 한번 하러 가볼까요?
잠깐만요. 기사 가보겠습니다.
네. 와, 멋있다. 조용하게 로봇 운행 안내도 있고. 와, 어때요?
우리는 지금 이 싼타페를 시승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탑승하시죠.
자, 아빠는 저기 타고 저는 여기 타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어나가면 네.
저희가 지금 동일한 이제 도착지를 찍으면 캔슬이 돼서 앞에 석촌역으로 일단 도착지는 찍어드렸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코스만 더 내려오셔가지고 동일한 쪽으로 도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